피를 맑게 하고 장 건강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 콩. 콩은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콩 백 그램당 단백질이 삼십육 그램으로 소고기, 돼지고기와 비교해도 부족하지 않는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하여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는 별칭도 있습니다. 키위. 키위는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입니다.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키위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사과. 사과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를 예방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과 한 개에는 약 사 그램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양배추. 양배추는 칼슘과 더불어 뼈 건강에 좋은 마그네슘, 비타민 K도 풍부해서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도 이롭습니다. 견과류. 견과류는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 단백질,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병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구마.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고구마는 백 그램당 삼 점 삼 그램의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주고 음식물을 천천히 소화시켜 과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현미. 현미는 흰쌀에 비해 영양가가 높습니다. 현미는 흰쌀에 비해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또한 현미는 흰쌀에 비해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병 환자에게 좋습니다.